골프 치다가 찾아온 환자분들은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오.
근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이 동작이 나와요.
아마추어 분
어, 지금 말했던 모든 것들이.
도수치료 고수를 찾아서 첫 번째 시간, 골프 재활의 절대 고수 장안동 큰나무 재활학과 조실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실장님은 골프에 정말 미쳐서 지내시는 치료사분 중에 한 분입니다. 그리고 골프에 대한 지식이 정말 정말 넓으신 분입니다. 조실장님 같은 경우에는 치료하시는 환자분들 중에 골퍼분들 비중이 어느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지금은 골프 재활로 오시는 분들은 제 전체 환자분들 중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오.
열 명 중에 두 명 정도는 골프하다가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오세요.
아, 실장님, 그러면 저도 이제 치료를 하다 보면은 골프를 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느셨어요. 골프 인구가 정말 많이 늘었는데 여기가 안 좋아지더라 하는 데가 있을까요?
네. 알고 계신 게 뭐가 있죠?
알고 있는 거 뭐 저도 많이 압니다.
네.
제일 유명한 게 골퍼스 엘보죠.
그쵸.
골퍼스 엘보, 뭐 그리고 허리 좀 아프고 뭐 그런 게 있을 수 있겠죠?
그쵸. 골퍼스 엘보는 팔꿈치 안쪽에 있는데 염증이 나는 거.
네. 그쵸. 내측 상과염이라고도 하죠.
그쵸.
네.
그리고 허리, 대부분들 잘 알고 계시는 거.
그렇죠.
그러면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질문.
골프 환자분들 중에 혹시 골퍼스 엘보를 많이 보신 적이 있나요?
네. 골퍼스 엘보.
네.
이게 사실은 조금 그 아이러니한 건데, 저희가 학교 다닐 때 배우는 건 이렇게 배워요.
네, 네.
골프를 치고 이 임팩하는 순간에 땅을 잘못 찍어서 안쪽에 있는 근육이 여러분 손목을 이렇게 굽히거든요. 그러니까 손 그립을 쥐고 이렇게 굽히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땅을 찍으면서 이쪽이 많이 다친다. 그래서 골퍼스 엘보가 온다, 골프를 치는 사람은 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제가 만나본 환자분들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테니스 엘보가 훨씬 더 많았어요.
네.
골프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인데 바깥쪽이 아프대요.
네.
이게 맞는 건가요?
저도 처음에는 저도 뭐 같이 물리치료 사니까 당연히 이제 때릴 때 여기 통증.
네네. 그쵸. 우리는 이렇게 배우죠.
그래서 어, 혹시 어디가 아파 오셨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저도.
그렇죠, 그렇죠.
근데 대부분들 또 오른쪽이 아니에요.
오른쪽이 아니에요. 그래요. 오른쪽이 아니에요. 이상해요.
왼쪽에 있는 외측 상과염의 통증을 많이 유발을 하세요.
네.
이 여기 있는 이제 테니스 엘보, 특히 오른손이 아니라 왼손에.
왼손 팔꿈치 바깥쪽이 더 많이 불편해 하신다.
네, 바깥쪽, 그리고 손목. 손목도 오른손이 아니라 왼손.
왼손.
네, 그렇게 많이 오시더라고요.
왜 그런 거죠? 저도 그렇게 많이 보기는 하는데 솔직히 저는 일반적인 검사를 많이 하게 되잖아요.
네. 네네네.
일반적인 치료사다 보니까.
네.
그래서 원인에 대해서까지 생각을 해본 적은 사실 많이 없어요.
어, 우리한테 오시는 분들 중에 대부분 골프 환자들, 프로가 오시나요?
왜 그런 일이 생기는 거죠? 아니요. <laughs>
<laughs> 제가 지금까지 봤을 때 대부분들 조금 잘 치거나 이제 싱글 이상이 되시거나 프로분들,
네.
네.
대부분들 오른손에 여기에 통증을 유발을 할 때가 있는데 많지는 않아요.
네.
그런 분들이 이제 실수할 때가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그럴 때 잘못 쳤을 때 충격이 열로 와서 통증을 많이 유발을 하세요.
그러니까 소위 그 땅을 찍는다고 하는, 네.
네. 뒷땅을 친다고 하는 그런 것들이 나올 때 이제 여기를 많이 호소를 하세요. 여기서는 이제 대부분들 이제 아직까지는 싱글도 아니고 이제 백돌이라고 하죠. 우리가 일명 백돌이.
아, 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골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네.
골린이들, 네.
그런 분들이 자주 찾아오시면 그런 분들은 이쪽이 다치게 되는 거죠.
오히려 외측상과염, 그러니까 테니스 엘보가 많이 오게 된다.
네. 네.
골프를 치시다가 다치는데 테니스 엘보가 오게 된다.
네. 네. 자, 그럼 제가 살짝 보여드리면, 자, 어떻게 되냐면, 일단은 우리가 알고 있는 폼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 이게 테이크백이라고, 그 다음 백스윙 올라가서 내려와서 이 자세 나오고 이 자세.
네. 네.
이 자세가 나오고 나서 돌아가겠죠.
임팩하고, 네. 네.
이렇게.
네.
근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어떻게 되냐면 가서, 가서 이 동작이 나와요. 이 동작.
음.
여기서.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지금
뭔가 지금 그냥 제 느낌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좀 중간에 멈췄다?
네.
그런 느낌이 많이 맞아요?
맞아요. 중간에 멈춰요.
어.
그러면 제가 이제 조금 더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서 이제 대부분 이제 프로들은 이제 잘 치는 분들은
오.
여기서 툭 이렇게 팔을 뻗어주는 동작이 나와요.
네네.
이렇게 뻗어주고 이 클럽 헤드랑 이 손이 일자가 되는 동작.
이렇게 일직선이 되는군요.
여기서 툭 하면서 이렇게 일직선이 되는 동작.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저 같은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여기서 이 동작이 나와요.
아마추어 분들. 네. 어, 손목이 꺾였네요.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서 올라갔다가 이 동작이 나와요.
네. 그러니까 바로 이 동작. 손목이 뒤로 꺾이는, 테니스에서 백핸드를 하는 것 같이 손목이 꺾일 때 통증이 나타나고 그거의 원인 때문에 나, 나타나는 걸 외측상과염, 테니스 엘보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손목이 꺾이는 동작 때문에 골프를 치다가 그것도 오른손잡이가 왼쪽 팔꿈치에 테니스 엘보가 많이 발생을 할 수가 있다는 거군요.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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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하나는 쳐야 되잖아요.
네. 쳐야죠.
못 내려요.
못 내린다고요?
이 클럽을 못 내려쳐요.
네. 못 내려친다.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여기서 이제 대부분 이제 프로들은 이렇게 지금처럼 펑 소리가 나면서 펑 이렇게 잘 내려치거든요.
네. 네네네.
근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올라가서 내려치려고 하니까 여기 맞을 것 같아요.
네.
땅이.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어떻게 하죠?
들어버려요.
어깨를 들어버리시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버려요.
이게 저희 둘이 아까 얘기를 나눴었는데 치킨윙?
네.
이게 치킨윙인가요?
어, 치킨 동작도 이거의 한 종류긴 한데 여기서 이렇게 들어버리는 거.
네. 네네네.
이거는 좀 더 심한 거죠.
음. 아.
어깨를 내려서 드는 경우도 있고
네.
이렇게 드는 경우도 있죠.
음.
요거는 손목이 꺾여서 이제 여기랑 여기가 많이 다치겠지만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랑 여기가 다치겠죠.
음.
네.
아. 실장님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골프를 치면은 여러 관절이 다칠 수가 있다.
네.
근데 그 여러 관절 중에 지금 두 가지 예를 보여주신 거네요.
네.
그러니까 팔꿈치랑 손목이 나갈 거냐, 아니면 팔꿈치와 어깨가 나갈 거냐, 이거를 보여주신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 그게 뭐죠?
네. 프로 선수들한테 이제 레슨을 받게 되죠.
그렇죠. 프로분들한테 레슨을 받는 게 맞죠.
네.
어.
골프를 처음 시작할 때는 진짜 혼자 시작을 못해요.
못하죠.
네.
절대 못하죠.
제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스포츠 저 많이 해봤거든요. 거의 다 해봤다고 해도 되는데 이거는 아예 따라 할 수도 없어요.
많이 해보셨죠. 예.
그립을 잡는 법부터 치는 방법 아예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저, 정확한 자세가 나오지 않으면 절대 못 치는 스포츠인 것 같아요.
음. 네네네.
근데 여기서 이제 프로 선수한테 배우게 되죠. 프로 선수들은 어릴 때부터 몸이 아주 골프에 대해 최적화되게 만들어진 몸이고, 네.
그럴 수밖에 없겠죠. 정말 유연한 상태에서 골프를 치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하셨을 테니까, 그죠?
네. 네네네네. 근데 우린 어떻게 돼 있나요? 몸이?
우리, 우리는 솔직히 실장님은 좀 괜찮지만 저 같은 사람은 아주 엉망이죠.
네. 아마추어 분들은 네. 여러 원인이 있지만 그 중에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네.
네네네. 한 가지. 이 한 가지가 중요한 거겠죠? 아주 중요한 거니까 실장님이 저희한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겠죠?
네, 제가 볼 때 이거가 되지가 않는다면 아무리 내가 힘을 빼려고 뭘 하도 여기 경직이 돼 있는 거 힘을 빼고 싶어도 절대 못 빼요.
네. 그러니까 프로분들이 어깨에 힘 빼라, 끝까지 공을 봐라, 팔꿈치를 펴라, 혹은 뭐 손목을 이렇게 오므려라, 이런 cueing을 많이 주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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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어, 지금 말했던 모든 것들이 이거가 안 되면 이게 잘못돼 있, 뭐, 이게 잘못돼 있으면 아예 그거를 시도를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아예 그러니까 시작조차 못한다는 거죠.
네. 아무리 내가 열심히 만들고 싶어도 그 동작이 안 나오는 거죠.
어. 그게 뭐죠?
어, 목의 위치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도.
목의 위치.
네.